오늘은 처음으로 원데이 클래스를 처음은 아니고 원님만에서 요가 클래스 했어요. 오늘 원데이클래스 할 종목은 무에타이. 너무 긴장됩니다. 등록하려고 다녀왔는데 분위기가 심상치가 않았는데, 그것을 보고도 가는 제 용기 스스로에게 박수칩니다. 너무 긴장돼. 그 분위기를 이미 알아버려가지고 더 긴장돼. 어떡해. 무에타이 체육관 앞에 다 왔습니다. 지금 4시부터 시작인데 제가 한 20분 전에 도착해가지고 아직 운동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. 가서 이제 옷 갈아입고 수업 준비해야 되는데 너무 걱정돼. 정말 포스 장렬이죠? 와, 진짜 로컬 체육이다.
여기 샌드백 같이 훈련하는 거 있고 글러브랑 다리에 끼는 뭐라 그래야 되지? 무기? 무기 아니고 <laughs> 필요한 도구? 뭐 이런 거 다 여기 있고요. 스파링장 있고 뭐 이렇게 큰 자리가 있습니다. 아, 무섭다. 샌드백도 이렇게 많네요.
운동이 시작된다는데 이렇게 힘들면 어쩌라고. 아이고 힘들어.
더워가지고 물 원샷 해버렸어. 너무 힘들어요. 일주일 등록 안 하기를 참 잘한 것 같아요. 아, 아이스크림도 맛있겠다. 아, 너무 덥고 힘들어서 시원한 것만 땡겨요. 아주. 이거 먼저 계산하고 벌컥벌컥 마시고 이것저것 코코넛 아이스크림도 하나 먹어야겠어. 아, 너무 더워. 일단 무에타이 2시간 수업 끝나가지고 물 한 병 마시고 코코넛 아이스크림 하나 먹고, 그거 안 먹으면 나 탈진할지도 몰라. <laughs> 이렇게 하나씩 사 먹고 집에 거의 다 왔는데 후기는 일단 너무 힘들어요, 진짜. 아, 일주일 신청 안 하길 잘한 것 같아. 아, 이렇게 저 같은 저질 체력에다가 이 더운 날씨에 운동하기에는 정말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아요. 게다가 2시간 너무 빡시게 돌리니까 어느 정도 쫓아가기 힘든 부분도 있었고, 선생님이 이제 너무 힘들어하는 거 알고 처음 무에타이 수업하니까 남들 막 20번 할 때 너 10번만 해 뭐 이렇게 조금 봐주시긴 했는데, 아, 지금은 좀 괜찮은데 내일이면은 근육통으로 난리 날 것 같아요, 온몸이. 내일 마사지 <laughs> 가야겠어. 2시간으로 받아야겠어. 아, 일단 그랬고, 그리고 선생님들은 되게 친절했어요. 영어도 아무래도 외국인들 많이 가는 곳이다 보니까 영어도 웬만큼 하시고, 제가 중국어를 좀 하는데 중국어도 다들 선생님들이 조금씩 하셔가지고 도움이 됐습니다. 나는 영어보다 중국어가 더 편하니까. <laughs> 영어 선생님들은 굉장히 친절했고 수업하는데 뭐 의사소통 문제 없었고요. 아무래도 그냥 몸으로 하는 운동이다 보니까 몸으로 알려주면 뭐 손 너 주먹 이렇게 줘, 주먹 뭐 위치 어떻게 해, 발차기 이렇게 더 파워 있게 뭐 이런 거, 그리고 뭐 나 따라 하라고 뭐 이런 식으로 하시니까 크게 문제는 없었고, 수업은 2시간 꽉 채워서 해주셨어요. 저는 2시간에 원데이클래스 450밧에 수업했고요. 근데 환경이 좀 좋진 않았어요. 그냥 되게 로컬 마을 안에 있는 좀 뭐라 그래야 되지? 완전 진짜 무에타이 생각하면은 연상되는 그런 체육관 있잖아요. 정말 시골 같은 데에다가 위에 그늘 막 겨우 있고 뭐 링 몇 개 있고 샌드백 몇 개 있고 뭐 이런 식이라서 샤워실 이런 거 잘 안 돼 있고, 또 뭐지? 글러브나 손에 막 주먹 쥐어서 다치지 말라고 뭘 해주셨는데 그 여러 사람 사용하는 거다 보니까 되게 깨끗하진 않아요. 깨끗하진 않고 냄새도 조금 안 좋아서, 아주 많이 안 좋아서 <laughs> 애먹었어요. 그 글러브, 그 장갑 그 냄새 때문에 왜 손에서 발냄새가 나는 거지? <laughs> 왜 내 손인데 왜 발에서 나는 냄새가 나는 거지? <laughs> 아무튼 그게 좀 비위생적이었다는 거? 근데 뭐 만약에 한 번 더 들어볼래? 하면은 들을 의향은 있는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렇고 <laughs> 선생님들이 재밌게 수업해주셔가지고 되게 잘하고 왔어요. 근데 아무튼 한번 해보는 거는 정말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추천은 추천입니다. 추천은 추천인데 얼마나 쫓아갈지는 잘 모르겠어요.